사실 지금 상황이 잘 받아들여지지가 <laughs> 않아요. 소심해가지고 기다리고 있었어요. 먼저 누군가 다가오기를. 혹시 국악 좋아하시는 분 계세요?
좋아하는데 다른 다른 톤도 할 수 있죠. 국악 톤 말고.
국악톤 빼고도 할 수 있는데
제가 하고 싶은 장르가 명확하게 있어서 발라드나 락 발라드를 할 수 있는 분이랑 가창력이 있는 분과 하고 싶어서.
근데 지금 하세요?
저는 지금까지 모든 경연을 다 편곡을 제가 했는데 제가 하진 않아요. 전 말로 해요. 근데 이제 잘 실패 안 해봐가지고 할래요? 엄청 뜨겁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좋아요. 같이 하실까요?
가겠습니다.
갈게요.
갑니다. 안녕. 안녕히 계세요.
와, 잠깐만.
둘이 한다고?
뭐 잘하냐고 막 물어보시면서 저랑 하죠 하면서 엄청 멋지게 저를 끌어당겨 주셔서.
사실 국악과 소울 발라드의 조합을 섞으려면 선장이 한 명 있어야 되거든요.
그걸 잘 살리지 못하면 높은 점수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.
무대 미션 곡을 공개하겠습니다.
아, 내가 하고 싶은 거 전혀 없네. 다 들어봐야겠다. 어? 왜 이렇게 댄스곡이 많아?
그니까요. 이거 너무 대중적이지 않은 느낌.
나나나 지루해.
네. 차라리 비가 오는 날이나.
그치.
비가 오는 날에 괜찮을 것 같아요.
오, 비가 오는 날.
너도 따라서 서서히 조금씩 그쳐가겠지.
이번에 곡을 잘 골랐거든요. 제 치트키인 국악을 잘 살려서 사람들을 울리겠다. 그래서 우리 그때 정리했던 게 이렇게 되잖아요.
음.
좀 지루해지는 부분이 여기 부분이 조금 애매한 것 같긴 해요.
음.
네.
지 이걸 계속 느낌이 계속 떨어져서.
네, 네.
아니면 난 사실은 음악 다 빠지고 우리만 한 번 하고
아, 아, 그죠.
뭐 이런 거 나와야지 소름인데 뭔지 알죠?
아, 뭔지 알아요. 우리 오늘 올리기로 했잖아요.
맞아.
그쳐가겠지.
끝난 줄 알았다.
따라라 따라라.
어 뭐야? 어 뭐야? 뭐 떨어져. 약간 이런 느낌.
이거 비다?
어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저희가 감정선이 깊은 보컬이다 보니까
창법이나 느낌 같은 걸 최대한 살려서 그 이별하지 않은 사람도 이별한 감정이 들게 하루 종일 우울하게끔 만드는 게 <laughs> 저희 편곡 방향입니다.